박나율 조심.
저요? 사무실에서 읽었죠. 숙소로 올라오는 길이 시간이 좀 걸리시니 전체적으로 숙소로 복귀하시면 대략 아홉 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 오후 일정은 그렇게 진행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내일 이제 마지막 날이잖아요. 내일 같은 경우 미리 살짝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는 지금 삼 박 팀하고
어? 반딧불 만나러 가자. 밥도 먹고.
박나율, 잠이 덜 깼어? 잠 덜 깼어요? 여기 경치 좋지? 그치? 가율이는 아빠 봐야지. <laughs> 알았어.
그 맹그로브 나무 뿌리의 역할은 물을 정화시키는 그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맹그로브의
파리들 보이시죠? 네. 여기가 밖에도 바닷물에도 살 수 있는 나무, 특이한 나무. 그래서 얘네가 이 밑에서 진흙과 이 물을 흡수를 해서 깨끗하게 정화를 시켜준 다음에 다시 내뱉습니다. 그래서 강물이 조금 탁하게 보여지지만 굉장히 깨끗한 일급수예요. 그리고 저기 노란 이파리들은 이 해수가 쭉쭉 빨아들여서 어, 악어, 악어, 악어.
악어? 어디 악어? 어, 악어. 어, 악어 있다. 악어 있다. 악어 있다.
저기 안에, 저기 안에.
악어, 악어, 악어.
저기 안에.
악어, 악어, 악어.
엄청 큰 애가 있네요. 여기, 여기 사이에.
여기, 여기 악어 있어, 악어 있어.
나무 아니에요? 나무.
아, 나무 밑에.
여기 밑에, 밑에.
어.
밑에.
근데 나무인 줄 알아서 악어야.
왜 악어야, 악어.
내 손끝 봐봐.
이게 엄청 큰 악어예요. 엄청 큰 악어.
악어가 안 무서워. 악어가 안 와. 못 와. 이 배를.
어?
아, 저, 제, 있잖아. 제 악어 있잖아. 제 악어. 엄마가 표정이 저기 악어.
이거 못 보고 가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악어 봤다, 엄마는. 아빠 찍었어?
응, 지금 찍고 있어. 응.
난 나.
저게 진짜 리얼 포식객이잖아.
어, 저기가, 저기가, 어, 바다구나.
아, 쟤네들 이제 여기서 낚시하는 애들. 원래는, 원래는 저기 위에 유료 낚시터를 이용해야 되는데 돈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몰래 와서 잡고 갑니다.
아빠, 네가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
네, 여기 사람 살죠.
어.
여기 원래 사람들이 사는 곳에 투어지가 만들어진 거예요.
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도착을 했으니까 앞에서부터 한 분씩 천천히 내릴게요.
응? 무슨 대나무라고?
팬다가 먹어.
팬다 먹는 대마, 대나무라고? 응? 야, 여기 석양이 정말 아름다워. 그지?
무슨 그 비현실적이다 너무.
왜? 너무 예뻐서?
응. 뭔지 모르게 비현실적이야. 나유라 엄마 쪽으로 와봐봐.
나를 어디 가니? 응? 나유라 어디 가? 나유라 너 아니거든. 너 일로 와. 야, 너무 아름답다 근데.
자, 우리 가족분들, 가족분들 앞으로 가시면서 좌측에 자리를 좀 잡을게요.
응? <laughs> 어쩔 수 없겠는데. 음.
응?
엄마 나는 신발 벗고 싶어요.
응?
여보, 다 신발 벗는.
신발 벗어도 되는데 앉지는 마, 알았지?
그래, 너 앉으면 안 돼. 이거 뒤에 뒤에 접고 있어 이거.
앉으면 안 돼. 그, 이거를 접어, 접어주든지 아니면 바지에 넣어주든지.
신발 올려.
여기 미국말 잘 하나도 안 돼.
응.
나이라 너무 들어가면은 파도 휩쓸려 간다. 어? 어, 나이라.
나이라, 너 여기 사진 찍어, 사진 찍고 있는데 좀만.
아니, 바닥에 그리는 걸 찍으면 돼. 하트 그려봐.
비행기가 간다, 비행기가.
나한테 오지 마, 뭐야. 엄마, 나 이거, 나 이거 나요. 나도 지어가도 돼요.
음, 그럼. 들어가 봐. 가이라 용기를 내봐. 할 수 있어.
나한테 오지 마.
가이 잘했어. <laughs>
Siapa yang berganti kan?
네, 좋습니다. 우리 가족분 오세요.
네, 이제.
괜찮아. 씻고 싶어? 한번 씻을까? 우리 배에서 내려가서 씻으러 갈까?
어, 가을이도 씻을 거야, 그래.
이게 더러운 거 아니야.
응, 아줌마 아니지.